큐제이님 열심히 싸웠습니다. 열심히 싸운 모습. 아마 아직 다 3death를 만들어 버렸네요. 시벨 가문. 지난번 대회 따랑은 조금 다른 모습이네요. <laughs> 네, 잭슨님께서 MVP 가져가셨고요. 그 밑으로 죽창님, K님, 마시로님, 뿌라님, LH님, 라트님, 엄주신님, 오예진님, 티파연님, 프라고님, 세이버님, 포나브님, 마트님, 악덕님. 악덕님. 더 이상 제가 데스노트에 적히기 싫으니까 아무런 말 하지 않겠습니다. 히.